아, 나 이 연예인 때문에 진짜 아, 다시 보기 싫어.
저는 이제 그 수중 대역을 많이 했었거든요.
음.
그분들 중에서 제일 좀 잘하셨던 분이 있으셨을까요?
예지원님.
아, 그러면 좀 우리 예지원 배우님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어떨까요?
음. 예. 어, 예지원 배우님 같은 경우는 대역을 쓰시지 않고요. 직접 하실 정도로 프리다이빙은 은지쌤한테 배웠고 수중 모델은 저한테 배우시게 되었는데요.
와.
일단 연기가 되시다 보니까 제가 아무리 뭐 삼 분, 사 분 이렇게 뭐 참는다고 해도 이제 표정 연기가 안 되면은 뭐 한두 컷 나오는 게 겨우 나오는 건데 그렇게 길게 숨을 참지 않으셔도 이 모든 프레임을 다 쓸 수가 있는 거죠.
음.
아, 나 이 연예인 때문에 진짜 아, 다시 보기 싫어.
<laughs> 네.
너무 고생했어. 아, 나...
아, 이분, 이분 나중에 방송 못 나오시는 거 아닌가요?
아니 뭐 어때? 진짜 솔직하게 얘기하는 건데.
네.
어.
네.
아니면 그 이름 삐 처리해드릴게요.
네네.
아, 근데 진짜 그러신 분은 없었어요. 다들.
아, 아, 있잖아. 그 중에 그래도 한 명.
아, 정말.
아, 뽑아야 돼. 어쩔 수 없어. 말 안 하면 방송 안 돼.
예지원? <laughs> 예지원?
잘한다! 잘한다! 아, 이분 무서운 분이네. 와, 같이 작업 못하겠네. 야, 죽였다 살렸다를 바로 하시네.
야, 그러니까 왜, 왜냐면 너무 열정이 있으면 강사가 고생해요.
아, 네. 아, 네.
다른 분들은 물을 오히려 너무 무서워하셔가지고 이제 제가 시범을 많이 보여드려야 된다는 그런 게 있었다면 지원 언니 같은 경우는 너무 열정적이셔가지고 카메라는 여기 있는데 자꾸 딴 데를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지마! 이러면서 <laughs> 근데 이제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정말 뿌듯한.